소 한 마리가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조그맣던 빨간 속공이 실에 양모에 소가죽까지 덮었으면 그제야 야구공이 됩니다. 이제 가죽을 공에 단단히 꿰매는 작업만이 남았는데 아직 완성되기 전에 야구공들. 그런데 이것은 무엇을 쓰는 물건인공? 신기하게 생겼네요. 자연스레 기계 앞에 앉는 달인, 이렇게 공을 고정시켜두고 작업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재단된 가죽의 구멍에 실을 넣어 꿰매는 작업 준비가 한창입니다. 그런데 한순간 팔을 길게 쭉 뻗는 달인과 직원들. 실을 넣고 돌려준 후 쭉 빼기까지. 야구공의 가죽들이 단단히 봉합될 때까지 이 작업은 계속되었더랬습니다.
실의 길이에 따라 힘이, 힘 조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는 있는 힘껏 끝까지 당겨주고
기지개 켜듯 있는 힘껏 팔을 쭉 뻗어주고.
다음에 두 번째 한번 더 힘을 이렇게 줘주는 거예요. 이게 짝짝 피면은 이게 여기 운동도 돼서요. 처진 살도 이렇게 흔들흔들 해가면서 저기 운동도 돼요.
하지만 모두가 다 잘하는 건 아닙니다. 가죽에 바늘을 넣는 것뿐 아니라 실을 당기는 것 자체도 조심조심하는 아주머니.
조심조심 바느질 하세요?
찔릴까 봐요.
그도 그럴 것이 엄청나게 작은 야구공 구멍에 바늘을 넣는 작업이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보기보다 고난이도 기술인 야구공 바느질. 그렇다면 달인의 실력은? 운동화 끈을 매듯 바늘을 교차로 가죽에 끼워 넣고 바늘을 당겨서 빼주면 완성! 정해진 간격대로 바늘을 끼워줘야 하는 게 이 기술의 포인트입니다.
처음에 이렇게 보기에는 쉽게 쉽게 바늘이 왔다 갔다 하길래 그냥 쉬운 작업인 줄 알고 꼬매봤는데 아이고, 한 개 꼬매는데 한 1시간씩 걸리더라고요. 바늘로 막 손도 찔리고 피도 나고. 맞아. <laughs>
<laughs> 우리 하나 꾸미면 세 개는 꾸며 있어야 돼요. <laughs> 누구한테 진짜 지는 거 싫어해요.
피는 잘 나.
남들보다 작업 속도가 세 배나 빠른 달인. 이렇다 보니 이제 바늘에 손을 찔리는 일이 일상이 되었다는데요.
나오겠다. 열심히 사는 <laughs> 훈장이에요. 재밌게.
훈장?
예. 이런 것도 찔려가면서 피도 나고 하면서 배우니까 이제 지금 완전 이제 제게 돼서 진짜 누구한테 나가서 공 꼬매라고 하면 자신 있게 꼬맬 수 있어요. 이 손이 증거예요, 증거.
야구공 바느질 분야에서는 누구보다 최고라고 자부하는 달인. 양손에 쥔 바늘을 왼쪽 오른쪽 순서대로 각각 하나씩 가죽의 구멍에 넣고 빠르게 바늘을 당겨 꿰매는데요. 아니 근데 어쩜 그렇게 구멍을 잘 찾아가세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 일정한 간격에 맞춰 구멍이 나 있는 곳에 실수 없이 바늘을 쏙 넣는데요. 오호, 거참 신기하네요.
구멍이 작을 때는 엄지손가락을 지지대로 사용해 바늘을 부드럽게 넣어줍니다. 구멍으로 나온 바늘을 잡아당겨 매듭을 매면 촘촘하게 바느질 잘 된 야구공 완성!
하루 안 꼬매면 다시 꼬매고 싶은 그런 중독성이 있어요. 커피 같은 것만 중독 있는 게 아니라 이것도요. 손이 가만히 있질 않아요.
공은 던져보셨어요?
공은 이제 시구하는 거 보면 나도 저렇게 연예인들처럼 잘할 수 있는데 하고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거든요.
응.
시구 포즈를 보여주겠다는 달인! 엥?
멋있어?
그새 자신감은 어디 가고 부끄러워하세요?
아, 이쪽이 아니 뭐? 근데 유명한 투수가 연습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연예인들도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죠? 다리도 이렇게 만져주고 막 이렇게 하면.
섬세한 기술을 이용하는 달인의 작업, 여기서 현장 미션!
야구공 위에 야구공 세우고 꼬매는 게 가능할까요?
네. 야구공에다 야구공. 세워, 아니요, 안 세워지는데. 피디님이 세우면 제가 꾸며볼게요.
정말요?
예, 네, 세워보세요.
미션 수행을 위해 두 팔 걷고 나선 제작진! 이거 야구공 위에 야구공을 얹는 게 제작진 미션이 돼버린 것 같은데요? 요리조리 만지더니 드디어 야구공 위에 야구공을 얹었습니다. 자, 이젠 달인의 미션 수행만이 남았죠?
가능하시겠죠? 세웠으니까.
살짝만 건드려도 야구공이 떨어질 상황. 야구공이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바느질을 시작하는데요. 제 구멍을 찾아 한 땀 한 땀 바느질을 이어가는 달인. 그럼에도 야구공은 조금의 흔들림도 없이 야구공 위에 찰싹 붙어 있습니다. 조심조심.
음, 무슨.
바느질 미션을 성공한 달인. 실을 살짝 당기자마자 바로 떨어지는 야구공. 숨